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송병규입니다. 매력덩어리. 오늘은 뭐 간단하게 총 스크립트 가져왔는데, 얼마나 센지 한번 봅시다. 이건 뭐 그냥 별거 아니겠지라고 한 생각 버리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임팩트 이거 눈덩이 일어나고 주위에 있는 게 다 불탑니다. 와, 쩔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거랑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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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잠깐, 이거 왜 여기 올라갔지? 이거는 뭐 뭔지, 야, 너 뭐냐? 야, 없이. 뭐 다시 보면 되지 뭐. 이건 똑같은 건가? 아이씨, 역시. 자, 이건 뭐, 응? 설마 보트? 아, 낙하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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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하면, 딱 하면, 낙하산? 이건 뭐, 응? 나이프? 칼인데? 잠깐만. 슬라임. 나이프를 받, 나이프를 받, 응? 아, 잠. 네, 이거 아니에요, 잠깐. 징징, 힘센 좀비 피그. 나이프를 바꿔라. 진짜 세다. 이거는 그냥 눈덩이? 그래서 어딨지? 그래서 여기까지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는 뭐 간단하게 음반 같은 뭐 별거 아니겠지. 뭐야? 조좀 되고 사진도 잘 안 돼. 어스프? 조용히 해.
나도 유튜브 올릴래.
이건 네더와트. 쩐다. 쩐다.
왜?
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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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쩐다. 이건 네더의 별. 안 쩔어. 여기까지 거면 안 쩔어. 지금부터가 님들 진짜 시작입니다. 이건 뭔지 몰라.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 개좋은 쓰레기.
그리고 또 이것도 쓰레기. 샷건. 아, 님들 이게 소리가 안 들려서 그렇지 소리를 들려주면 쩔어요. 이거 뭐야? 쩔지 않습니까? 소리 너무 큰가? 응? 종? 썩었어? 썩었어? 썩었어. 아, 다 썩은 거밖에 없냐. 많이 남았네. 다 썩은 거밖에 없지. 아니, 나를 뭐 기분 좋게 할 그런 게 있으면. 뭐 일단 이거는 쓰레기. 아, 그냥 효과. 쓰레기. 진짜 쓰레기. 개쓰레기. 아, 근데 전에 내가 이 푸딩 같은 걸 보고 놀랐는데 이게 좀 쩔어요. 이게 좀 쩔어요. 봐봐. 그러니까 이게 일단 징징이 많이 쏘네. 이거는 뭐 그냥 쓰레기. 가스탱 열렸어. 이게 스나이퍼임. 아, 스나이퍼. 어? Headshot. Headshot. 어? 헤드샷. 야, 이런 거. 결과적으로 이런 거라 볼 수 있지. 어디 가서 봤었지? 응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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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방송한 지 4분 58초. 이거. 이거는 뭐 간단하다. 쓰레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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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쓰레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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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설마, 시전다. 이씨. 아, 역시 이거는 그냥 누르면, 이걸 파일이라는 걸 누르면 TNT 나가서 저절로 서지고, 이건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 미친 것들. 이건 미친 것들이라고 보면 되고, 스마 쓰레기가 계속 나오네. 이것도 뭐냐. 쓰레기, 쓰레기지, 쓰레기겠지. 조금밖에 안 나와. 이거는 뭐, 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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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 완벽한 쓰레기였습니다. 완벽한 쓰레기요. 역시 쓰레기. 조준. 어? 조준 된다 이거. 스나이퍼인데. 쓰레기.
쓰레기 내가 다 골라내지. 얘 끝이구나. 남은 시간 있으면 내가 이 총들을 갖고 내가 아까 전에 좋은 그런 걸 갖고 놀 거예요. 쩐다. 넌 죽을 목숨. 이거 안 되나? 아, 이거 없어. 이거 필요 없어. 자, 이제 여기다가 짐승들을 많이 풀어놓고 이게 징징이 천국으로 만들. 정말 한마디로 여기 징징이 천국으로 만들자 이 말이야. 그리고 이게 좋아하는 총이 이거랑 또 그 조준되는 게 뭐였지? 이거랑 아, 이거밖에 없어. 어씨, 아, 기관총이네 이거. 어, 뭐야? 똥이 바로 죽어. 자, 어쨌든 아이씨. 쌍쌍쌍쌍쌍 쌍쌍바. 난 죽었다. 난 2차원 아세. 아, 슈퍼 아저씨 죽어셈. 돼지샘. 잘 도피하고. 돼지샘. 돼지샘. 이 녀석들은 죽어라. 아세. 마지막으로 아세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슈잉하세. 잘 가셔. 안 죽었어. 내 손으로 직접 처리하지. 오, 넌 죽을 거야. 여태까지 잘도 피했다 이건가. <laughs> 넌 결국 2차원의 저격수 손에 죽고 말 테다. 어딨어? 저런 녀석. 꼴보기 싫어. 약 바른 녀석. 약 빨았어. 죽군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 한 번씩 누르면은 연애운이 생깁니다.